안녕하세요, 코인교수입니다. 영상 시작 전 저희 코인교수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통해 문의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칠리즈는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블록체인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 구축이 된 프로젝트로 블록체인 기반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을 운영하며 플랫폼 내에서 스포츠 팀들과 팬 사이의 소통 창구 역할을 합니다. 칠리즈 토큰은 스포츠팀을 비롯한 다양한 조직들의 팬 토큰 및 투표 토큰을 얻거나 관련 상품들을 구매하는 수단으로 사용이 되고요. 칠리즈는 권위 노드가 신규 블록체인 블록을 생성하고 보호하는 권위 증명 방식의 이더리움 sidechain인 칠리즈를 보유합니다. 칠리즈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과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구동이 되고 칠리즈 sidechain에서는 팬 토큰 및 투표 토큰이 발행이 됩니다. 칠리즈 코인은 현재 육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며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매수 타점은 영상 하단 링크 통해 소통방 입장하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